영화 속 무기들을 파헤치는 시간, 오늘은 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상징이자 수많은 영화에서 그 위용을 뽐냈던 전차, 바로 셔먼 탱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영화는 셔먼을 때로는 압도적인 힘으로, 때로는 속수무책으로 묘사하곤 하죠. 하지만 과연 그것이 셔먼의 진짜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은 영화가 미처 알려주지 못한 셔먼 탱크의 재밌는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셔먼 그 이름의 유래와 탄생입니다. 셔먼 탱크의 정식 명칭은 M4 셔먼입니다. 이 이름은 남북 전쟁 당시 북군의 영웅적인 장군 윌리엄 테쿰세 셔먼의 이름을 따서 붙여졌죠. 천구백사십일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운이 짙어지던 시기, 미 육군은 독일군의 기갑전력에 대항할 새로운 중형 전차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이미 엠 쓰리 리 전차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이는 보병 지원에 중점을 둔 구식 설계였고 회전 포탑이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죠. 결국 미군은 신형 전차 개발에 박차를 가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셔먼 탱크입니다. 셔먼은 빠르고 효율적인 생산을 위해 기존 엠 쓰리 리 전차의 하부 구조와 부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는 전시에 필요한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결정이었죠. 초도 생산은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에 시작되었고 그렇게 셔먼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수가 생산된 전차 중 하나가 됩니다. 기계적 신뢰성의 상징과 셔먼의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셔먼 탱크는 여러 면에서 당시 전차 설계의 모범 답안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그 제원부터 살펴볼까요? 셔먼은 약 삼십 톤에 달하는 무게에 길이 약 오 점 팔 미터, 폭 약 이 점 육 미터, 높이 약 이 점 칠 미터의 크기를 가졌습니다. 엔진은 초기 모델에는 가솔린 엔진을 사용했지만 이후 다양한 엔진이 장착되었고 특히 디젤 엔진을 탑재한 모델도 생산되었습니다. 이 엔진들은 셔먼에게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최고 속도를 선사했고 이는 전장에서 빠른 기동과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셔먼의 진정한 강점은 바로 기계적 신뢰성에 있었습니다. 셔먼은 복잡한 구조보다는 단순하고 견고한 설계를 지향했습니다. 이는 고장률을 낮추고 전장에서 빠르게 수리할 수 있게 해주었죠. 또한 넓은 승무원 공간과 넉넉한 설계는 승무원들의 피로도를 줄여주고 전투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기계적 신뢰성은 셔먼이 수많은 전장에서 쉼 없이 활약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셔먼의 장갑은 전면 최대 칠십육 밀리미터, 측면과 후면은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는 당시 독일군의 주력 전차였던 사 호 전차와 비교했을 때 크게 뒤떨어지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차 대전 중반 이후 등장한 독일의 티거나 판터 같은 중전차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얇았죠.
이 때문에 영화에서 셔먼이 티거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장면이 종종 연출되곤 합니다. 실제로도 셔먼의 승무원들은 독일의 중전차를 만나는 것을 매우 두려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화력 면에서는 초기 셔먼은 주로 칠십오 밀리미터 엠 쓰리 전차포를 장착했습니다. 이 주포는 보병 지원과 대전차 역할 모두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포였습니다. 고폭탄을 이용해 보병이나 경장갑 목표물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었죠. 하지만 독일의 중장갑 전차를 상대하기에는 관통력이 부족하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후기형 셔먼에는 더 강력한 칠십육 밀리미터 엠 원 에이 원 주포나 영국의 십칠 파운드 포를 장착한 셔먼 파이어플라이 같은 개량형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개량형들은 독일의 중전차를 상대로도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셔먼 탱크의 가장 큰 특징이자 연합군 승리의 숨은 공신은 바로 압도적인 생산량입니다. 셔먼은 이 차 세계대전 중 총 오만 대가 넘게 생산되었습니다. 이는 전차 단일 모델로는 유례없는 숫자였죠. 어떻게 이런 대량 생산이 가능했을까요? 핵심은 미국의 산업 생산력에 있었습니다. 미국은 전쟁 발발 전부터 이미 세계 최대의 공업국이었고 전쟁이 시작되자 그 생산력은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자동차 공장들이 전차 생산 라인으로 전환되었고 숙련된 노동력과 효율적인 생산 시스템이 갖춰졌습니다. 셔먼은 복잡한 고급 기술보다는 표준화된 부품과 조립 방식에 중점을 두어 생산 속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견고한 설계는 대량 생산을 용이하게 했고 이는 곧 막대한 물량으로 이어졌습니다. 셔먼의 대량 생산은 연합군에게 엄청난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설사 셔먼이 독일의 티거나 판터보다 개별 성능이 떨어진다고 해도 수적으로 압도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전략이 가능해진 것이죠. 독일군이 한 대의 티거를 생산할 때 연합군은 여러 대의 셔먼을 전장에 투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소모전을 통해 적을 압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 세계를 누빈 셔먼의 활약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셔먼 탱크는 이 차 세계대전의 모든 전선에서 연합군의 주력 전차로 활약했습니다. 북아프리카 전선에서는 천구백사십이 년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영국군 셔먼이 처음으로 대규모 전투에 투입되어 독일의 롬멜 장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후 튀니지 전역에서도 미군과 함께 독일군을 밀어붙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유럽 전선, 특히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후 프랑스 해방 과정에서 셔먼은 연합군 진격의 선봉에 섰습니다. 물론 이곳에서 독일의 티거나 판터를 마주하며 뼈아픈 교훈을 얻기도 했습니다. 수대의 셔먼이 하나의 티거를 상대해야 했고 때로는 기습적인 측면 공격이나 보병의 대전차 무기 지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희생 속에서도 셔먼은 끊임없이 전진했고 독일군의 방어선을 돌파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벌지 전투와 같은 대규모 교전에서도 셔먼은 압도적인 수량으로 독일군의 공세를 막아내면서 연합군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태평양 전선에서는 셔먼의 활약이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일본군은 전차 개발에 대한 투자가 적었고 그들의 전차는 셔먼에 비해 성능이나 장갑 면에서 현저히 뒤떨어졌습니다. 셔먼은 일본군의 얇은 장갑을 손쉽게 관통했고 정글 지형에서의 기동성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본군이 셔먼을 파괴하기 위해 육탄 공격이나 자살 특공을 감행해야 했을 정도로 셔먼은 태평양 전선에서 압도적인 존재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셔먼은 수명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전쟁에서는 초기에 북한군의 티 삼십사에 고전하기도 했지만 유엔군의 주력 전차로 활약하면서 전세를 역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중동전쟁, 인도 파키스탄 전쟁 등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여러 분쟁에서 사용되며 그 수명을 이어갔습니다. 영화 속에서 셔먼은 종종 티거나 판터의 압도적인 힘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긴 합니다. 물론 개별적인 성능 면에서는 일부 독일 전차에 비해 부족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셔먼의 가장 큰 강점인 대량 생산 능력과 기계적 신뢰성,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물량의 힘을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셔먼은 단 한 대의 슈퍼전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바로 수십, 수백 대의 셔먼이 전선에 투입될 수 있다는 의미였죠. 한 대가 파괴되면 또 다른 셔먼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이러한 수에 의한 우위는 전쟁의 판도를 바꾼 결정적인 요소였습니다. 셔먼은 연합군의 물량 공세를 상징하며 결국 독일의 정예 전차들을 압도하고 연합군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셔먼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개조되고 활용되었습니다. 지뢰 제거 전차, 화염방사 전차, 자주포 등 수많은 파생형이 전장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셔먼의 유연한 설계 덕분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셔먼 탱크는 이 차 세계대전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무기이자 미국의 막강한 산업 생산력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영화에서 묘사되는 모습만을 보고 셔먼을 약한 전차로만 평가하는 것은 성급한 판단입니다. 셔먼은 비록 개별적인 스펙에서 최고는 아니었을지라도 전쟁에서 연합군의 승리를 이끈 진정한 영웅이자 희생과 헌신의 상징이었습니다. 오늘은 셔먼 탱크의 숨겨진 비밀을 분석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화 속 무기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